행운의 풍수 식물 금전수. 금전수는 꽃말부터 행운과 번영을 나타내서 개업 선물로 가장 많이 주고받는 식물이지요. 잎 모양이 옛날에 돈으로 주고받았던 조개 모양을 닮아서 그렇게 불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금전수는 손이 많이 안 가면서 물도 자주 줄 필요가 없어 키우기도 쉬운 데다 모양도 아름다워서 현관에 두면 분위기를 살려주는데 딱인 식물인 것 같아요. 금전수는 돈나무라고도 하며 돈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전설로 인기가 많은 풍수식물입니다. 따뜻한 실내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쉽게 키울 수 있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금전수는 잎에서 많은 수분을 저장하므로 건조하게 키우는 것이 좋으며 한 달에 한 번 정도 적절한 물을 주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또한 수경 재배 방식으로도 쉽게 번식이 가능합니다. 식물 키우기, 돈을 부르는 나무 금전수 키우기. 금전수는 이름부터가 한자명이 금전수이니 키우면 왠지 돈이 굴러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다. 잎의 모양이 동전이 주렁주렁 달려서 쏟아질 것 같은 모양이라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 나는 동의 못하겠다. 동전스러운 느낌은 일도 없다. 하지만 반질반질하게 광택이 나는 짙은 암녹색의 잎은 아주 고급스럽다. 금전수의 원산지는 아프리카 동부 지역인 케냐와 탄자니아다. 새로운 식물을 들일 때면 반드시 알아두는 사항 중 하나가 원산지의 확인이다. 그 나라의 기후를 유추하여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그 식물의 최적의 환경이기 때문이다. 아프리카 동부가 원산지인 금전수는 열대식물로 탱탱한 줄기와 알뿌리 같은 땅속 줄기에 수분을 저장해 놓으므로 많은 양의 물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금전수의 물주기는 나무젓가락을 화분 깊숙이 꽂았다가 뺐을 때 흙 전체가 파우더리하게 수분기가 안 느껴질 정도로 말랐을 때 물구멍으로 물이 나오도록 흠뻑 한번 준다. 금전수의 줄기에는 갈색 혹은 보라색을 띠는 무늬가 불규칙적으로 있는데 기본적으로 예쁘지 않다 못해 징그럽게도 느껴지는 비주얼이다. 그래서 병이 걸렸나 하고 오해를 할 수도 있다. 이것은 금전수 자체의 고유의 무늬이니 걱정 안 해도 된다. 금전수는 자라면서 가지가 옆으로 펼쳐지듯 뻗는데 이대로의 자연스러움도 좋으나 나는 곱게 쭉쭉 뻗은 나무 스타일을 좋아하는지라 와이어와 철심으로 모양을 잡으면서 키우고 있다. 잎이 빽빽하게 눌려서 답답해 보일 수 있으나 많이 자랐을 때 와이어 없이도 꼿꼿함을 유지시키려고 어린 줄기 때부터 고정시켜줬다. 난이도 하, 빛, 가늠지, 반양지, 물주기, 흙이 전부 말랐을 때 최저온도 십팔 도에서 이십사 도, 최저온도 십오 도. 물방어 주제에 대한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지금은 작별 인사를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모두들 행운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